아이템만 있으면 그냥 앞 옆에도 안 보고 그냥 아이템만 보고 가는 거요. 아이템. 아니 구급약품 몇개 들지도 못하는 애가 저 쇠덩어리는 그냥 겁내 들고 다녀 말도 안 되게. 어 이제 저걸 좀씩 주는구나. o at s l e e Firefly. Yep. These guys aren't doing well in or city. Something... 와, 뭐야 화염병, 화염병으로 다수의 적을 한 번에 처치하십시오. 불타는 적은 남에게 불을 옮길 수도 있습니다. 엘트로 화염병을 포물선 방향으로 던져서 엠페에를어 엄폐물에서... 아니. 좀비들이 엄패도에 사람한테 하는 거겠죠? 화염병 구급도구와 동일한 재료를 사용합니다. 됐어요. 좋아요. 아 화염병, 아 지금 만들지 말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벽돌. 벽돌. 여기 어디 있었는데? 아이씨, 그냥 가. 이쪽인가 보다. 어? 이쪽 아닌데? 저쪽인가 보다. 우선 벽돌 들고요. 어, 이쪽도 아닌데? 여긴가?

쟤네는 어차피 웅크린 채 이동하는 소리도 감지할 수 있다고. 애를 살짝 기울이라고요? 아 살짝만 움직이라 이거지. 오. 아니 어디로 가야될지 알고 움직여야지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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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쉬는 소리도 내지 말고 그냥 힘써 그냥 어 오우 oh 어, 아, 텔스 죽여버 뭐. 됐어. 됐어요. 클리커가 문제야. 아, 이쪽엔 길이 없잖아. 아, 저쪽으로 바로 나갔어야 되는데. 어, 저기 뭐가 있다. 여기 뭐 있다. 아, 여기 대박인 거 있었으면 좋겠다, 씨. 대렉에게 보내는 쪽지. 일기. 서점의 대렉이 자신의 근고를 사용할 수 있게 해 줬어. 오늘 밤 문을 닫으면 거기에 내 물건을 넣어놔야 돼. 어 3, 4, 3, 7, 8. 서점의 대래기. 금고를 사용할 수 있게 놨다. 아우, 저 씨. 듣기 싫어. 아오 금고가 어디야? 서점까지 또 찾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쉣. 我也、oh, 잡을 수 있을까? 아... 쟤 미치겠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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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이템만 보고 그냥 눈이 시뻘개져가지고 나와 넌 좀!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사람 미치게 하네. 어디로 가 저기도 애가 있는 거 보면 저쪽으로 가는 거 같은데. 거없 아... 오션오션 좋아 오션 오우 oh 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저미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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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 와 너무 뭐, 뭐 아무것도 없고 여기 서점이 아니잖아요. 와아 와, 진짜 답답해 죽겠네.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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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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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구나. 와. 와 사람 미치게. 와. We a c t v e r y o n e okay? l e 들이라니댁들아니댁들이라니 와. 와 어살 떨려. 씨. 어. 아주 꼽추 되겠어. 꼬부정하게 다니다가. Where we going, Tess? 어디? 이쪽. Oh shit! Oh shit! 아 이것도 올라갈 수가 있구나. <laughs> 음, 넘어가, 빨리. 어, 저 잠시만요. 아, 뭐 잘못 봤구나. 오씨 오우 쉣 쟤는 그냥 다 잡을까? 이 트럭으로 올라갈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요? 얘 잡고 가면 제구나 이건 나중에 나중에 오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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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와. 아, 나 미치고 발렸네. 아니. 이쪽으로 끌으라고. 어디 어디로 끌어야 돼? 오케이. 올라. 클라먼 업. 와. 어. 이런데 뭐가 있을 법하죠? 좋아요. 의료 전단지. 뭘까요? CBI 안전 전단 전단지 질병 통제국에서 동충하초 뇌 감염 아, 동충하초 뇌 감염 CBI가 동충하초 뇌 감염인가 봐요. 잠복기 1, 2일 기간 동안에 숙주에 뇌... 아 증상 환자는 주변의 모든 대상을 불규칙하고 폭력적인 행동을 발상합니다. 백신은 없으며, 잠복기를 연장시킬 수 있는 치료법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음, 굉장히 무섭네요. 장난 아니다. 야, 근데 이거, 배터리가 엄청 간다. Maybe we can cut through here. Yeah, that worked out great last time. Sorry. Woo! Why not anything? Okay, double time. Oh shit. Oh shit. Oh shit. I know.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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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on your shoe. Whoa. Gross. Okay. How do we get out of this place? Let's find out. Oh. Oh true. So Lynn thinks you're immune? Well, that's what she believes. Well. Well how were you bitten? I mean, you must have been somewhere you shouldn't to find an infected in your zone. Yeah. Explore the city. I was in the mall when I ran into infected. That place is completely off-limits. me. Um, I see. 아, there we go. 얜 뭐해? 너 뭐하냐고. 이쪽에도 좀비가 있는 건 아니네요. 와. 와, 심장 떨려서 이거 못하겠네. 겁은 많아가지고 그냥. 있는 게아니고요 나쁜 놈들이 있진 않아요. 오야, 이 바닥은 물, 물도 있고. 이건 그쪽, 그냥 가도 되겠네요. No, no, you... Where are you? shit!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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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Sorry! Sorry, that was me. Tess... Sorry. Come on, stay close to me. 구개는 책방은 못 갔네. 아 씨. 거기에 뭔가가 있었을 것 같은데. a l right. What's your head? I'm alive. I'll, I'll make my way around. Look, they're here. Tess, Whoa.